이 제품은 젠하이저 마이크 E845S 다이나믹 유선 마이크로 보컬 및 강의용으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마이크는 dynamic super cardioid 마이크로 소음을 효과적으로 잡아주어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원 스위치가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견고한 제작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고장이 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제품은 핸드마이크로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전원 스위치의 유용성과 소음 제거 능력으로 사용자들에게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합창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지만 보컬 및 스피치 녹음에 최적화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소리의 선명함과 안정성으로 많은 이용자들에게 신뢰받고 있습니다. 젠하이저 마이크 E845S는 음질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것입니다. 만족스러운 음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젠하이저 마이크는 고품질의 음향을 전달하는 기술로 유명하여 진정한 음악 애호가들과 전문 음향 엔지니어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첫째, 이 마이크는 섬세한 음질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명확하고 깨끗한 소리를 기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둘째로, 내구성이 뛰어나 공연이나 스튜디오 환경에서 장시간 사용에도 견딜 수 있어 신뢰성이 높습니다. 셋째, 다양한 환경과 응용 프로그램에 적합하도록 유연성을 제공하며 설정이 매우 간편합니다. 마지막으로 젠하이저는 오랫동안 사운드 제품 분야에서 신뢰를 쌓아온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 마이크를 선택함으로써 품질과 성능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음악 제작, 라이브 공연, 블로깅 및 팟캐스팅 등 다양한 상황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러분이 보컬 홈 레코딩을 시작하거나 기존 세팅을 업그레이드하고자 할 때 젠하이저 E845S 마이크는 뛰어난 선택입니다. 이 마이크는 유선으로 안정적인 연결성을 제공해줍니다. 특히 젠하이저라는 브랜드는 오랜 시간 동안 뛰어난 음향기기를 제공해온 신뢰할 수 있는 이름이죠. E845S 모델은 고급스러운 사운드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노이즈를 최소화하면서 선명하고 풍부한 보컬을 캡처할 수 있어 집에서도 프로페셔널한 녹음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XLR 양캐논 케이블 5M가 세트로 제공되어 바로 홈 스튜디오에 plug and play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가 있어 사용 시 편리함을 더해주며 이 모든 기능이 오늘 출발로 빠르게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젠하이저 E845S 마이크 세트는 여러분의 음악 여정에 퀄리티와 편리함을 더해줄 것입니다. 젠하이저 유투버 방송 녹음용 USB 마이크는 정확한 음성 포착 기능을 바탕으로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 사용의 편리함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으며 USB 연결만으로 쉽게 설정할 수 있어 바로 방송이나 녹음을 시작할 수 있는 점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소음 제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혼자 작업하는 개인 스튜디오 환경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부 환경에서도 깨끗한 오디오 녹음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젠하이저 마이크는 콘텐츠 제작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자 하는 유튜버와 방송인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탁월한 오디오 품질로 시청자와의 소통을 중시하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